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시는 성도 여러분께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하나님은 위기의 시간을 지나온 우리를 다시 세시고 다시 세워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서 소중한 존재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민수기 이십육 장을 묵상하며 일, 이 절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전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하되 이스라엘 중에서 스무 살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다 계수하라 하시니. 아멘. 민수기 이십육 장은 광야 여정의 끝자락에서 등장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했고 믿음 없는 첫 세대는 여호와의 심판 아래 모두 죽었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은 다시 백성들을 계수하십니다. 이 계수는 단순히 인구를 파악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를 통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의 일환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으로 끝내시는 분이 아니라 회복을 시작하시는 분이십니다. 죄에 대한 징계는 반드시 있지만 하나님은 자신의 언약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뜻을 이어갈 새 세대를 준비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이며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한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실패와 죄의 시간이 있었더라도 하나님은 다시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육 장에는 각 지파별로 상세하게 수를 기록하고 족속의 이름을 하나하나 언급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수치만 세신 것이 아니라 이름과 가문, 계보를 따라 각 사람을 기억하고 계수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의 삶과 존재를 주목하신다는 증거입니다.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구성되어 있었고 각 지파는 민족의 정체성과 역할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님은 각 지파의 수를 세심히 정리하심으로써 공동체 전체와 개인의 삶이 다 함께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큰 공동체 속에 섞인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각 사람을 목적을 따라 부르시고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본문 이십, 오십이 절 이하를 보면, 어, 이 계수는 단순한 행정이 아니라 약속의 땅 분배를 위한 기준 마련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지파별 수를 따라 기업을 분배하시기 위해 정확히 인구를 파악하셨고 그 배경에는 공의와 질서를 따라 나라를 세우려는 하나님의 뜻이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어, 교회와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원리입니다. 하나님은 현재만 보지 않으시고 항상 다음 세대 그리고 미래 사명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지금을 살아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어, 순종을 통해서 다음 세대의 기업을 준비하십니다. 지금 우리가 신실하게 살아가는 이유는 단지 개인의 구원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계승과 또 확장에 쓰이기 위함입니다. 이어서 민수기 이십육 장은 심판 이후에 다시 시작된 소망의 본문입니다. 하나님을 불순종했던 세대는 제거하시되 그 언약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또 새로운 세대를 세워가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하나 세시고 기억하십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 인내, 그리고 목적 있는 섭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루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시고 또 다시 세우시고 나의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뜻과 다음 세대를 준비하고 계심을 믿고 살아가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은 우리를 세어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다시 부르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중보기도팀 김현희 집사입니다. 묵상톡 일 분 기도. 오늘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창조하신 다음 세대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우리 아이들이 주님의 사랑 안에서 바르게 자라게 하시고 세상의 유혹과 어둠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갈 수 있도록 지혜와 용기를 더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세대, 말씀의 세대가 되게 하셔서 주님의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서로를 존중하며 사랑으로 세상을 섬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아이들에게 지혜로운 마음과 분별력을 허락하시고 그들의 삶이 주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며 모든 곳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 주옵소서. 하나님, 다음 세대를 향한 주님의 계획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그들이 주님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세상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